예, 선교학적 질적 연구 방법론 그 4주차의 이야기입니다. 질적 연구 방법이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선교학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가를 배워가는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에서는 그동안의 선교학에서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연구 방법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선교학을 공부할 때 이 질적 연구 방법의 그 철학적 배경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질적 연구의 특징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존 크레스웰이 그 질적 연구 방법론에서 아주 뭐 대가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분이죠. 그분이 그 수십 가지의 질적 연구 방법론들 중에서 특별히 5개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연구 방법들을 정리하고 제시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그것들을 우리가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로 내러티브 연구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내러티브 연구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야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라고 하는 것인데, 연구 대상이 내지는 연구 참여자 내지는 피면담자가 실제에 대해서 경험한 것, 그리고 그 경험한 것이 기억되어지고 정리되어져서 말해진 것입니다. 그 연구 참여자가 말해주는 그 내용들이 실제의 것이 아닙니다. 사실 그대로의 것이 아닙니다. 연구 참여자는 이미 실제 사실을 접할 때에 자기에게 짜여져 있는 방법으로 그것을 이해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 그 메론바입니다. 메로나인데요. 5살, 15살, 30살, 35살, 50살, 70살의 노인네, 이 사람들이 그 메로나를 먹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메로나는 사실입니다. 실제입니다. 자, 이 실제에 대해서 5살, 뭐 15살, 30살, 45살, 뭐 60살, 뭐 75살의 노인네가 딱 먹었다 했을 때 공통의 맛이 있을 거예요. 공통의 그 해석이 있을 겁니다. 달다, 차다, 시원하다, 뭐 이런 공통의 것이 있을 거고요.
그런 다음에 너무 좋아하는 경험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아, 시원하게 맛 좋네. 어떤 그런 정도의 그 반응도 있을 거고요. 뭐 75세가 된 그 노인네는 이빨 시려서 못 먹겠어. 뭐 이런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동일한 실제에 대해서 우리 사람들의 이 받아들이는 것, 그거는 다릅니다. 왜 다르냐 하면 우리들이 이미 각각 다른 경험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경험을 가지고 새로운 것을 경험을 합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것에 대한 그 경험은 해석이 되어집니다. 자, 이거를 한번 동년배의 사람들로 생각을 해볼까요? 한번 40살의 사람 5명이서 메로나를 먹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사람은 군대 PX에서 먹었던 메로나의 맛을 기억을 할 것이고요. 어떤 사람은 무더운 날 땀을 뻘뻘 흘리고 가다가 먹었던 메로나를 기억을 할 것이고요. 누구는 대학생 때 먹었던 그 메로나, 예, 연인과 먹었던 그 메로나, 예, 뭐 돈이 넉넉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그 메로나를 둘이서 먹으면서도 기분 좋아했던 그런 것. 예, 내지는 아버지가 그 퇴근할 때 사오셨던 여름날의 그 메로나, 뭐 이런 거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 아니면 뭐 녹았다가 다시 얼은 메로나, 뭐 이런 것들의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 선 경험들을 가지고 내지는 아이스크림에 대해서도 누구는 캐나다 가가지고 아이스크림, 맛있는 아이스크림 먹어본 거고요. 누구는 아이스크림조차 먹어보지 못하고 살다가 먹은 거고요. 또 누구는 배스킨 라빈스의 그 아이스크림에서 거기서 좋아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말고는 안 먹고요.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한 경험으로 메로나를 먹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동일한 메로나 맛인데 누구는 여전히 달콤한 메로나 맛이고요. 누구는 싸구려 메로나가 될 것입니다. 싸구려 아이스크림. 그래서 이거 뭐 있으니까 먹는 거지 내가 내 돈 주고는 안 사 먹어. 뭐 그런 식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자, 이 우리들이 동일한 거를 경험을 하더라도 그거에 대한 경험은 다릅니다. 인식이 다르고요. 다른 인식에 따라서 다른 해석을 하게 되고요. 다른 해석에 따라서 우리는 다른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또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 내러티브라고 하는 걸 통해 가지고 인류의 보편적 인식, 보편적 지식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내러티브 연구는 소수의 사람들, 몇 명의 사람들이 경험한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경험으로부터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나라고 하는 것, 바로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이것을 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내러티브 연구가 선교학에서 어떤 도움을 줄 수가 있을까요? 선교지에 대한 일반적 지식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영어로는 더 많고요. 우리말로도 이제 좀 늘어났습니다. 많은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 대한 연구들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일반적 지식들은 많습니다. 그 리스에 가가지고 어느 나라를 치면서, 특별히 우리나라 선교사님들이 많이 가 있는 나라요. 그 나라를 치면서 선교 한번 해보세요. 예, 그러면 엄청 많은 석사 논문들이 나옵니다. 그 논문들이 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일반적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여기에서 선교는 이렇게 해야 효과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저는 그 연구들 참 허술하다, 그런 생각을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이야기를 해놓고선 갑자기 특수한 경우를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어떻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거보단 내가 사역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그 특수한 사람들 내지는 특정 사람들에 대한 고스란 그 자세한 내용들을 우리가 이야기를 이해할 때에 그거에 맞는, 그 사람들에 맞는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선교지 사람들에게 선교할 때에 그 사람들에게 맞춤식 전략을 만들어내려면, 그리고 그거에 사용을 하려면 그 사람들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이 우리가 이해가 돼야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 사역의 대상들에 대한 연구는 안 돼 있습니다. 그걸 누가 해야 될까요? 예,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파야 되겠죠. 결국에 가서 선교사들이 대상에 대해서 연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들 중에 유명한 석박사 논문이 되기도 하는 것이고 유명한 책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거는 연구 내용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오히려 대중적인 관심을 누가 받았느냐라고 하는 것, 예, 그것에 더 또 많이 달려있기도 사실은 합니다. 자, 그런 면에서 선교지에서 내가 사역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고 좀 더 사실에 가깝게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내러티브 연구, 질적 연구가 사실은 매우 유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선교지에서도 아주 효과적인 목회자가 있을 겁니다. 아주 사역을 잘하는 현지인 목회자가 있을 겁니다. 특별히 전도를 잘하거나 아니면 선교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받거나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면 도대체 선교지의 기독교인들 중에서 저 사람들은 어떤 비밀이 있어서 어떠한 특징이 있어가지고 선교지에서 전도를 잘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질문을 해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서 배운 내용들을 가지고 혹시 내가 몰랐던 내용들이 있으면 내가 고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혹시 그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까지도 이게 가르쳐질 수가 있고 훈련되어질 수 있다면 그러면 그런 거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한 면에서 선교지의 어떤 그 유능한 사역자, 아주 열매를 많이 맺는 사역자들에 대한 연구, 예, 그런 것들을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유용한 방법이 뭡니까? 내러티브 연구이죠. 왜요? 한 사람에 대해 아니면 두세 사람에 대해서 아주 깊숙이 들어가는 겁니다. 예, 어떤 면에서는 본인 외에 그리고 가족, 특별히 가족도 배우자 정도야. 뭐 자녀도 부모 모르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본인과 배우자 외에 연구자만큼 본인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쑥 들어갔다 오는 것이죠. 오랜 친구들도 같이 어울리는 걸 통해서 그거를 통해서 어느 정도 좀 아는 것이지 홍길동에 대해서 면면이 다면적으로 모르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연구 참여자에게 질문을 하고 물어보고 알아가고 케어 들어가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이 사람에 대해서 물어보면서 아주 깊숙한 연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면으로는 우리 한국 선교계에 훌륭한 선교사들이 많습니다. 또 좋은 선교학자들도 많습니다. 자, 이 사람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또 그 내러티브 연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지난 한 10년, 15년 동안 그 선교사들의 전기, 자서전, 특별히 자서전입니다. 이 자서전을 발간하는 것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너무 주먹구구식이에요. 예, 너무 주먹구구식이어가지고 그 감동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감동은 있을 수가 있는데 도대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우리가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예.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 책 한 권 내느라 한 300에서 500은 들어가죠. 뭐 부수를 조금 해서 내더라도요. 500은 들어갑니다. 예. 그런 큰 돈이 들어가고요. 또 그 선교사 본인이 그 글을 쓰느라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참 내용이 좀 부실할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전재옥 교수가, 고 전재옥 교수가 쓰셨던 나의 사랑, 나의 파키스탄, 그리고 임윤택 교수가 썼던 고 최찬영 박사님에 대한 그 책, 예, 그 책들은, 이 두 권은요, 정말 너무나도 소중한 우리 한국 선교계의 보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책을 고스란히 읽잖아요. 그러면은 이 두 분에 대해서 우리가 꽤 깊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걸 깊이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아, 이런 것들이 혹시라도 다른 사람들에게도 좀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 혹시 이거 나도 좀 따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떤 그러한 그 뭐라 그럴까요? 해석과 함께 적용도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그 신성임 교수님이랑 같이 그 80년대 네팔 선교의 그 개척자 네 분에 대해서 책을 썼습니다. 이거는 2022년 4월 초에 이제 출간이 될 예정이고요. 탈고가 다 끝났고 이제 인쇄소로만 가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연구 논문은 아니고 그 일반 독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쉽게 썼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그 사실에 기반하고 조금 더 그러니까 이분들의 이야기에 기반하고 있었던 것들을 묘사하는 데 더 중점을 두기는 했습니다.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깊이 쫓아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이 내러티브를 통해 가지고 사실 네팔에 계신 뭐 수백 분의 선교사님들이 이분들에 대해서 모르지 않습니다. 다 압니다. 그런데 이 책의 내용만큼 과연 그렇게 알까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렇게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깊이 들어가는 것, 그거는 우리가 그동안에 평상시에는 알지 못한 그런 내용들을 배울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건 내러티브 연구로 볼 수 있을까? 예, 볼 수 있을까 싶은데 내러티브 연구보다는 사실은 인물 연구를 좀 했습니다. 1세대 학자들, 소위 제가 1세대 그 한국의 선교학자들이라고 이제 꼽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70이 넘으시고 80 가까이 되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공부도 70년대나 80년대 말까지는 좀 마치셨어야 되는 그런 분들인데, 그래서 전호진 교수님, 전재옥 교수님, 그리고 저기 통합 쪽에 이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그 여자분, 예, 이 교수님, 이렇게 세 분에 대한 제가 문헌 연구를 했습니다. 인물 연구죠. 인물 연구를 문헌 중심으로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제가 할 게 남아있는 게 저기 총신 쪽에 강승삼 박사님, 그리고 학교에서는 가르치지 않았으나 한국 선교계에 정말 커다란 공헌을 하신 분, 예, GMTC의 이태웅 박사님, 이렇게 5분에 대해서 제가 지금 연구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래서 각각의 연구 논문을 쓰고 그것들을 이제 나중에 책으로도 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제가 말한 이 연구들, 전재옥, 전호진, 그리고 이 교수님, 이분들에 대한 연구들은 인물 연구이고 문헌을 중심으로 한 연구들입니다. 그러니까 인물을 중심으로 했다라고 하는 면에서는 뭐 그 공통점이 있기는 하지만 질적 연구에서 내러티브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한 사람 아니면 소수의 사람을 그 참여자와 함께 대화를 하고 면담을 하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의 경험과 이해와 해석과 이해를 그분의 말로 들으면서 연구자는 또 한 번 새롭게 경험을 하고 해석을 하고 분석을 하고 정리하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그동안에 몰랐던 내용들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내용은 우리가 그동안에 몰랐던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새로운 배움을 주는 것이고 새로운 지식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이고, 그리고 바라기는 이 연구가 우리 그동안에 우리에게 부족했던 그 지식들을 채워주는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역에 도움을 주고 그리고 한국 선교학의 발전에 그리고 세계 선교학의 발전을 줄 수 있다면 예, 참 귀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내러티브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 자세한 내용들은 또 우리가 수업 시간에 토론을 통해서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